안녕하세요. 진짜 진짜 오랜만에 출조를 나왔습니다. 이제 벚꽃도 피기 시작하고 봄이 온 것 같은데, 사실 이 말을 지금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출조를 오랜만에 나왔다고는 하지만 사실 그전에도 몇 번 나왔는데 그때마다 잡지를 못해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니까 또 똑같은 멘트를 이렇게 하면서 인사를 하게 되는 건데, 오늘은 꼭 잡아서 영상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 앞에 커버가 형성이 돼 있는데 그 커버 뒤쪽으로 던져서 살살 끌고 와볼게요. 커버를 뚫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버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길 한번 빡세네요. 이 포인트 좋은 것 같아요. 발판도 괜찮고 바닥이 살짝 보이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기대를 안고 희망을 안고 뒤에 걸리는 거 없지? 옆으로 자리를 옮겨서 다시 한번. 여기는 제가 가을에 자주 오는 곳인데 여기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jerkbait로만 집 근처에 있는 한 수로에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방금 배스 한 마리가 앞에 있는 큰 돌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숨어 있다가 저를 보고 방금 빠졌어요. 아, 이래서 어프로치가 중요한 건데. 에이, 맨날 며칠 꽝을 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짬낙을 나와 봤는데 별로 확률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빅 베이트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네, 요 자리는 평소 같으면 붕어 조사님 계실 자리인데 오늘은 안 계시네요. 딱 봐도 포인트가 너무 좋죠. 여기는 코빼기가 안 보이네요. 와, 꽃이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이쁘니까 배스 한 마리 있겠지? 여기까지 안 되면 차로 돌아가서 채비를 바꿔 오겠습니다. 오! 물었어. 물었어, 물었어. 어? 물었나? 아, 물었는데 뭔 찌까는 놈이 물었냐? 지 몸뚱이만한 걸 물었네. 오, 저기 있구나. 채비를 바꾸러 온 사이 아까 제가 하려고 했던 자리에서 하시던 분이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채비는 잘 모르겠지만 포인트를 보아하니 역시나 커버인 것 같아요. 저도 커버를 노리겠습니다. 가자! 빅 베이트가 재밌어 보여서 샀는데 정말 듣던 대로 조과를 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자, 피딩 시간이고요. 그리고 한번 해보죠. 분명히 자린 좋은데 내 실력이 모자란가 봐요. 오, 배스 물었다. 아, 와, 근데 손살같이 와서. 자, 배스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찍어요. 새끼, 새끼들. 약간 눈가에 불 들어왔어. 아, 화났어, 이 새끼들. 자, 배스 두 마리가 왔어요. 제 앞에 있습니다. 한 마리는 돌아간다. 아까 빅 베이트로 바이트를 받았던 곳인데, 아, 역시나 커버에 좀 고기가 있어 보여요. 멀리서부터 한번 끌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가 걸렸냐? 커버를 못 뚫고 오는구나. 어? 잡았다. 히트! 아, 얼마만에 손, 와! 힘 좋아. 작은데. 와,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힘이 좋습니다. 이야. 자, 한 3자 되겠네요. 얼마 만에 손맛이냐. 움직일까봐 무서워. 이야, 슈 오랜만인데? 근데 활성도가 이제 점점 좋아질 시기라서 그런지 크기에 비해서 손맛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지금 라인도 16파운드고 로드도 XAB 때인데 꽤나 힘을 썼던 것으로 느껴졌어요. 와, 근데 예, 훅은 굉장히 간신히 걸렸네요. 빅 베이트로는 조과를 보지 못하다가 프리 지그로 한 마리 했습니다. 드디어. 와, 얼마만이에요 이게. 사실 프리 지그라서 커버를 뚫으려고 지금 채비를 이렇게 한 건데, 아, 뭐 일종의 커버를 뚫으면서 왔으니까, 그러니까 수직으로 뚫진 않았으나 멀리 던져서 커버를 안을 뚫고 끌고 왔거든요. 그 와중에 지금 물은 거니까. 야, 나도 잡았다. 아까 그분만 잡은 것 같아서 내가 자존감이 확 낮았었는데 나도 잡았다. 에헴.